더위를 시작한다! 너를
제발 더는 말씀하지 마옵소서.
한 번 찍고 한 번 빼고 다시. 이게 이제 두 번 됐지? 한 번 더. 그냥 한 번 더 찍어. 여보, 한 번 더. 어, 됐어. 예비 세차 누르고. 저 고압관 들어. 하드 줘. 하드. 어. 아, 위에부터 해. 골고루 해, 천천히. 됐어? 이제 내가 조금 할게. 꼼꼼히 할게, 그거. 이거, 이 거품은
어,
색칠, 색칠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다시 해봐. 짝이 있거든, 여보?
어.
이거 똑같이, 세, 이거는 세 번 누르고 이게 스노우 폼 누르면 되는데 시간이 좀 짧아, 얘는. 그래서 네 번 내가 해줄 테니까 조금 멀리서, 너무 가까워. 어, 멀리서, 멀리서. 바퀴도 해야지, 바퀴도. 얘가 때를, 때를 굴러서 내려가는 거야.
음.
이거는 그냥 산책상황인데 우리가 세차를 너무 안 했어가지고
어.
하는 거야. 이것도 뭐 자기 스타일대로인데 한 면씩 하면 돼, 한 면씩. 여기 하나 했지?
네.
겨울에는 따뜻한 물 나오나요? 절대 아니라고. 그래서 겨울에는 웬만하면은 맡기는 게 나아. 근데 우리 집 앞에 맡기는 데가 망해가지고 하나가.
어. 어.
그래서 나는 그냥 직접 하는 거거든. 가끔 하니까. 이게 또 옷에 닿으면 아니죠, 이게. 그래서 원래 버리는, 버리는 옷을 입고 와야 돼.
어.
잘 아니죠. 팬이 전하더라고. 여기도 잠깐. 간혹 이제 이 바디, 차 바디를 닦고 이걸로 휠도 닦는 분이 계시는데 그럴 바에는, 그럴 바에는 기계 세차를 하는 게 나아. 왜냐면은 그 손세차를 맡기거나 손세차를 하는 사람들이 그 swirl mark라고 있어. Swirl mark.
어.
겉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자세히 보면 이게 동글동글하게 기스가 엄청 난단 말이야. 그걸 안 내려고 하는 건데 휠까지 닦으면은 그게 나, 나기 때문에 휠이랑 바디 닦는 거는 나눠서 해주는 게 좋아요.
뭐를 나눠요?
이런 거, 이거를요. 타월.
아.
이 타월을. 왜냐면 휠은 아무래도 바퀴니까 돌도 많이 끼고 이래가지고 이 사이사이에 끼, 껴버린단 말이야. 그럼 그걸로 또 바디를 닦아버리면 플라스틱이나 카본이기 때문에 기스가 나. 휠은 아무 그냥 스펀지 같은 거 써도 되고, 이게 닦는 게 이제 이런, 이런 류랑 스펀지가 있어. 근데 스펀지가 더 좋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. 이거는 이 사이에 낄 수가 있고 스펀지는 끼는 게 아니, 없으니까. 그래서 대충 이제 빠는 척 하면서 손을 녹이고 가면은 해놔. 세수를 돌려놔.
어.
규모 거의 기다리러 갔다가 이걸로 한번 닦아가지고 몸통에 기스 많이 나서 이거는 안 빨잖아.
어.
그러니까 이 안에 막 날카로운 게 들어있으니까 기스가 난단 말이야.
근데 우리는 이제 상태가 그게 안 되니까 빨리빨리 <laughs> 대략 하는 거니까 그렇게까지는 안 해. 그리고 얘는 닦을 때 이렇게 닦으면은 끝도 없어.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당겨만 주면 돼. 어, 이거 아닌데? 이거 아니야. <laughs> 아, 이것도 맞는데 이게 좋은 게 아니야. 천천히 이렇게 쭉 당기면 돼요. 당겨주고 던져서 이게 빡빡 안 닦아도 돼. 이 상태로 그냥 당겨주기만 하면 돼. 이렇게. 오, 그럼 딱 말라. 애들이 알아서. 그래서 이런 데는 당연히 이렇게 닦아야지. 이런 데는. 어, 찍는 거야? 이렇게 하는 것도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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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No lo cojas personal, yo no canto en si bemol, tú cantas y se ve mal, yo rompo el instrumental.
어, 영화. 어.
Original.
아, 아, 어제, 어제 전화했었지? 형 어제 그 온, 그 뭐야, 여행하고 온 날이어가지고, 뭐 정리하느라고. 아니, 서울에 어제 와가지고, 어제 진짜, 어, 삼이동 나오고, 야, 그 강남 갔는데 너 생각밖에 안 났어, 형이. 보고 싶어가지고. 어, 아, 근데 둘이 좀 엄청 생겼어. 그래가지고, 술 먹고. 어, 비제이 수준이야. 그냥, 그 뭐지? 한, 한 시간이면 거의 한 어, 그게 이제 다 딱 한 병씩 들어가. 너무 험난했대, 여자들이. 그래서 그, 그거 아침에 나가서 갔다? 근데 거기 무슨 펜스, 아무리 가운데에도 길거리에 무슨 사람 키만한 펜스가 있을 수 있어. 이래서. 어, 어, 그러니까 아니 저 어, 바보가 그림 그리고 이러고 형, 승현이 형 한숨 자고 또 나갔다? 근데 나가가지고 또 막 술 먹는.
응, 맞아.
아, 안 껴져 아예? 와, 나랑 형 다행이네.
<laughs> 왜 그러고 있어, 입술을?
왜 혼자 하는 척해? 생각한 게 맞나? 생각한 건 어떤 건 느낌인데?
나 약간 힙한 느낌.
어, 어, 지금. 어, 어.
소라게나 해야겠다.
아, 그게 모자가 짧아서 그래. 이렇게 봐, 이거. 내, 내 거 써봐.
이거?
어. 이게 힙하네. 오, 이게 힙하네. 어, 어. 괜찮다.
그래?
어, 어.
아니,
그거를 왜, 그, 나무, 나무를.
아니 모자랑 색깔 맞췄어.
아, 그래.
<laughs> 힙하게.
카멜레온이야? 아, 아, 웃기네. 그래, 이제 좀 됐네.
<laughs> 머리 안 맞아, 근데 엄청.
내가 맞추고 있는 거야.
그래, 나 앞에 안 보여.
하는 데가.
이야, 이야. 어떡해.
귀여워. 배가 싱싱해. 이거는 찍어 먹는 장이고 이거는 다대기인가 보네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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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
너 바쁘니?
짐승.
손놀림이 아주 좋은데.
<laughs> 거의 곱창집 아들이야.
잘하는데?
잘하지? 며칠 전에 며칠 봤잖아. 또 보고 싶어?
맞아. 어, 맨날 보고 싶어.
난 이거 하나.
어. 살짝 통 반바지 이런 느낌.
어, 어, 아니 쪼이긴 쪼이는데 드로즈인데 조금 긴 드로즈.
아, 저, 그것도 그
와우, 간, 간지.
일단 이거 이것만 해야 돼. 지금 목조까지 하면 계속 소리 질러.
또 진짜?
네.
오와우 씨. 깜짝아. 똥. 밟아봐.
응. 와, 나를
미쳤다, 미쳤다.
마약한다.
먹고 가자.
안 가.